절로 삼십칠 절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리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사람들이 기먹고 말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아멘. 전통이 신성시되는 그런 유대교에서 모든 음식이 깨끗하다 하는 예수님의 선언은 커다란 파장을 야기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제 부정과 정결의 주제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이 그 부정하게 여기시는 그 이방 땅으로 옮겨가셨고, 그리고 거기서 더러운 귀신 들린 딸을 둔 부정한 이방 여인과 또 청각 장애인에게 더러운 침을 뱉어서 그의 혀에 대고 고치시는 그런 장면으로 지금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수의 치유는 정결한 것은 부정한 것으로 인해서 오염된다 하는 기존의 세계관을 정면으로 뒤집어 엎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과 내부 모임을 가졌던 갈릴리의 한 집에서 떠나서 두로의 한 집으로 옮기셨습니다. 공생애 동안 예수님의 공식적인 그런 사역 무대는 물론 이스라엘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방 지역으로 옮긴 것은 일종의 비공식적인 모임인 것입니다. 사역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지금 이방 지역으로 들어가신 것이죠. 그곳 사람들도 다 하나님의 형상이고 그들 역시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어야 하고 또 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고 하셨지만 숨길 수 없었다 하는 표현에서 이미 예수님의 소문은 갈릴리를 넘어서 이방 땅 전역에까지 파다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또 알 수 있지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아멘. 자, 한 여인이 등장하고 있는데 그녀에게는 더러운 귀신이 들린 딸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찾게 된 결정적인 이유이지요. 여기서 더러운 귀신은 복음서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으로 유대 관점에서 본다면 부정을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에 대해서 그 여인은 헬라인이고 수로보니게 족속이다 이렇게 밝힘으로써 그녀가 철저히 이방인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들은 예수님의 소문은 과연 어떤 소문을 들었을까요? 우선 첫째는 예수님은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또 많은 이적을 베푸시는 그런 놀라우신 분이시다 하는 그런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이 자신의 그런 절박한 현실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다 하는 믿음을 그녀는 갖게 되었을 것입니다. 둘째로는 바로 그 놀라우신 분 예수님이 자기 근처에 한 집에 오셨다 하는 소문을 들어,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녀는 곧장 그의 집으로 달려왔고 그리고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렸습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어떤 문제를 맞이하게 되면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어, 가깝게는 부모나 형제 또는 친구들 찾아가게 되지요. 그리고 때때로 그들에게서 아주 큰 도움을 얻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누구에게서도 도움을 얻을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녀는 의원도 찾아갔을 것이고 그리고 자기가 숭배하던 신을 찾아가 빌어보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그러나 그녀가 주님 앞에 나왔을 때 그녀 딸은 고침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주님에게 소망을 두고 겸손히 나아가서 엎드렸기 때문에 이와 같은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모든 문제의 해결점의 해결의 그 출발점은 바로 우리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많은 경우 이런 사실을 망각하지 않습니까? 막상 문제를 닥치면은요, 사람을 찾아다니느라고 바쁘지만 주님 앞에 엎드리는 데는 좀 인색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가 모든 인간적인 수단을 다 동원해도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제서야 이제 주님께 나아가는 경우가 많지요. 쉬운 길 다 놔두고 굳이 어려운 길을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 버렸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소문을 듣고 즉시 나와 엎드린 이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문제를 만나는 즉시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은 조금 충격적입니다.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과하게 직설적인 이 말은 아마도 성경에 나오는 가장 잔인한 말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이것은 이방인을 향해서 이스라엘의 경멸적인 그런 인식을 가감없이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완곡하게 말하자면 이스라엘이 받을 특권을 취해서 이방인에게 주는 것은 옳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표현만 본다면 우리 주님께서도 다른 유배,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편협한 민족주의에 휩싸여 있는 그런 민족주의를 극복하지 못한 그런 분들처럼, 그런 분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지금 편협한 민족주의라든지 선민사상의 근거에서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시는 것은 결코 아니죠. 여기에는 주님께서 의도하신 목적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는 이 여인의 믿음을 시험하시고자 하기 위함이죠. 아마도 주님은 이 수로보니, 수로보니게 여인이 찾아와서 엎드려 간구했을 때 그때부터 이미 그녀 안에는 이런 믿음이 있다는 것, 그것을 아셨고 그리고 이미 그 소, 그녀의 소원을 들어주실 그런 작정을 하셨을 것입니다. 다만 주님은 그녀의 믿음을 사람들 앞에서 다 드러내고 강화시킬 그런 목적을 위해서 그녀에게 이처럼 매몰차게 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러한 가, 이런 가혹한 말씀으로 다 얼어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 여인의 태도가 반전을 만들어냅니다. 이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멘. 여인도 예수가 하시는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보내신 메시아이기 때문에 그들이 먼저 복을 받는 것을, 복을 누리는 것은 당연하다 하는 사실을 그녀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 여인은 이스라엘이 우선적으로 받을 그 복을 취해서 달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는 것처럼 이방인인 자신이 유대인의 복을 받을 복을, 그 부스러기 같은 복을 조금이라도 누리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저희 집에서도 아침마다 저희 이제 친정 어머니에게 죽을 드리는데요. 손에 힘이 없으시니까 자꾸 이걸 흘리십니다, 바닥으로. 그러면 꼭 저희 집 강아지 자반이가 <laughs> 얼른 달려가서 그걸 이렇게 핥아 먹어요. 이처럼 상 아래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개들의 특권인 것입니다. 여인은 자신의 위치를 명확하게 인정하면서 자비를 얻을 수 있는 그 여지를 파고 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또한 그녀에게는 자신은 부스러기 은혜만을 받는다 할지라도 자기 딸이 나을 수 있다 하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예수님과 상관 있는 그런 사람만 될 수 있다면 어떤 수치라도 감내하겠다 하는 절박함과 간절함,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분명한 확실이 그 딸의 구원을 가져오게 된 것이지요. 이 얼마나 겸손한 모습이고 또 믿음 있는 그런 자세입니까? 자, 오늘 우리의 모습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우리들 가운데는 항상 입으로는 겸손을 외치면서도 항상 상석에 앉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더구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도 뭐 부스러기는 싫고 난 기왕에 은혜를 주실 바에야 통째로 주십시오. 그게 통째로 주시지 않으면 결코 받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떼를 쓰는 사람들마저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오늘 주님께서는 자신을 개라 여기면서 부스러기라도 받게 해달라고 하는 이 간구하, 간구하는 이 여인을 사실상 최고의 대우로, 대우를 해주셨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선민을 여, 선민이라 여기면서 교만했던 그 어느 유대인도 받지 못할 칭찬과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최고의 상석으로 그녀에게 앉혀주셨잖아요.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바로 이런 자세와 태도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면 정말 부스러기라도 좋고 시편 기자가 노래했던 것처럼 하나님 전에 문지기라도 좋다 하는 그런 낮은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귀먹고 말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지금 마가는 그 예수님의 이방 사역을 쭉 요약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갈릴리 호수 동남부 요단 동쪽에 위치한 그 데가볼리는 대부분 다 이방 지역이었어요. 이미 앞에서 보았지만 우리가 오 장에서 보았잖아요. 군대 귀신 들렸던 자가 회복된 후에 데가볼리로 가서 전파하니 모든 사람들이 놀랍게 여겼다 하는 기록이 오 장에 있었습니다. 아마도 여기 지금 데가볼리에 퍼진, 퍼진 소문은 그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귀먹고 어, 말 더듬는 자를 등장시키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메시아 시대의 구원을 약속한 이사야의 예언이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모두 다 풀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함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의 치유 행위가 우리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아멘. 이것은 그 의도를 설명할 수 없는 참 특이한 행동이시죠. 하지만 기능이 마비된 부위에 침을 뱉으신 것은 벳새다 맹인의 경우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더듬어 말할 수밖에 없는 그 혀를 만지셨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깊은 탄식을 하셨다 하는 이것이 저는 조금 이번에 새롭게 보였는데요. 얼마나 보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자의 인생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으면 그렇게 깊은 탄식을 하셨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에바다 이렇게 외치셨는데 이 말이 아람어인지 아니면 그냥 주술적인 주문인지 여러 가지 이견이 있습니다만 아마도 아람어였겠지요. 어떤 말이었는지 간에 중요한 것은 지금 그 사람이 온전하여졌다 하는 것입니다. 은밀하게 행해진 그 치유의 결과를 모두가 다 확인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는 또다시 무리에게 침묵을 경고하십니다. 그런데 동일한 패턴처럼 침묵을 경고하실수록 소문은 더욱더 퍼져나가게 되지요. 침묵을 요구받지만 퍼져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마가가 강조하는 메시아 비밀의 특징입니다. 마치 등경 위에 등불이 사방을 널리 퍼져는 비추는 것처럼 주님의 역사는 감춰둘 수 없어요. 반드시 드러납니다. 퍼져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를 믿음으로 그 집안이, 그 가문이 주께 돌아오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에게 참 예수의 생명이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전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퍼져나가기를 위해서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에게만 머물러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가 입을 다물고 조용히 있어도 우리를 통해서 향기가, 예수님의 향내가 퍼져나가기를 기도합시다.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아무래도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것 같아. 그런 소문이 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명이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하여 오늘 하루도 겸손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사방팔방으로 퍼져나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도저히 입을 다물고 입을 있을 수 없는 그런 구원에 대한 갈망을 허락하여 주셔서 전하고 또 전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갈망합니다. 부스러기 은혜라도 줬사오니, 하나님의 전에 문지기라도 줬사오니 오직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우리의 남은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인생을 살아가다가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날 때마다 사람을 의지하며 인간적인 방법들을 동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제일 먼저 주님께 나아가 엎드리는 적극적이고도 겸손한 믿음의 자세와 태도를 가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오늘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우리를 대신하여 복음을 들고 나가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튀르키예 김역사 이마라나타 선교사님과 그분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교회 교우들의 그 가정의 가장들을 위해서 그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을 크게 부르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